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삼 지티 이천십오 년식 모델입니다. F바디고 차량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늘 작업, 오늘 작업해야 될 거는 안드로이드 모니터 십이 점 삼 인치로 교환 작업합니다. 지금은 작동은 다 되는데 고객님께서 요거 거치대 탈거하려고 하다가 모니터 깨보셨어요. 이렇게 하고 요거 교환할 겸 안드로이드 모니터로 교환하려고 합니다. 음, 후진 넣으시면은 후방 카메라 다 정상 작동 나오고, 모니터 화면 더 키우고 안드로이드도 되고, 이제 뭐 플레이스토어나 이제 그런 데 들어가셔서 티맵, 뭐 카카오내비, 뭐 유플, 이제 넷, 넷플릭스, 뭐 디즈니 이런 거 다 사용 가능하시고, 원래 순정 기능도 다 동일하게 사용 가능하시다. 이렇게 해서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순정 모니터 탈거했습니다. 순정 모니터 보시면은 요거는 대략 한 칠 인치 안 돼 보이는 것 같은데 일단은 작은 사이즈, 요거는 십이 점 삼 인치. 일단은 대충 육안상으로 봐도 확실하게 크게 차이가 난다. 일단은 요거 마무리 작업 먼저 다 해보고 또 작업 완성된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썼나 몰라.
A few moments later.
네, 작업 다 됐습니다. BMW 삼 지티 이천십오 년식 안드로이드 모니터 작업 완료됐습니다. 보시면은 아까 사이즈 비교했듯이 기본 순정 화면이랑 차이가 근 한 두 배 가까이, 네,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음악, 그 다음에 순정 시스템 설정, 순정 시스템 들어가면은 원래 기존 화면, 요거는 터치를 안 되고 원래 기존 사용하는 족으로, 어, 여기 밑에 족으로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터치를 하게 되면은 원래 순정, 원래 다시 안드로이드 화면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래서 후진을 넣으면은 동일하게 원래 순정 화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파킹 넣으면은 다시 안드로이드 화면 이렇게 넘어가고, 아, 그 다음에 블루투스, 어, 메뉴 들어가시면은 크롬 인터넷 사용 가능하시고, 구-, 구글 지도, 유튜브, 멜론, 플레이스토어, 그 다음에 넷플릭스, 그리고 티맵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 깔려져 있고, 없으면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로그인 하시고 다운받으시면 된다. 이렇게 하시면은 인터넷 되면은 다 사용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족한 것들도 다 사-, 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작업 완료됐습니다. 일단 사이즈 자체도 운전석에서 이렇게 보는 시야에서는 사이즈도 크고 안드로이드도 되고 인터넷도 되고 다 된다. 기존 사용하시던 것들보다 훨씬 더 좋다. 기존 사용하시던 것들은 다 당연히 다 사용 가능하시고, 작업 시간은 한 두 시간, 차종마다 틀린데 한 두세 시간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